예, 오늘은 박사님이 귀촌하셔서 마을 이장님을 하신다는 아주 특별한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함양군 안의면 황대 마을입니다. 박사님을 한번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예, 마을 전경이 정말 아늑하고 평온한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저는 풍수지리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딱 봐도 좌청룡 우백호 그런 곳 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좋은 마을 같습니다. 아이고, 박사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십니까? 예, 예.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집을 정말 잘 꾸며 놓으셨네요.
아, 예.
이쪽에는 뭐 꽃도 많이 심어 놓으시고, 뭐 사모님이 이렇게 바쁘십니까?
집사람이 다 하고 나는 마당만 하고.
예. 조경도 해놓고, 그죠?
예.
아, 정말 집 아름답게 잘 꾸미셨습니다. 원래 있는 집을 수리한 겁니까?
아니요, 새로 지었어요.
아, 자체를 새로 지으셨어요.
예, 예.
예, 예. 아, 정말 멋있습니다, 집이. 이거 도가지를.
<laughs>
<laughs> 이렇게. 뭐, 얘 떨군데, 그죠?
예.
와, 예쁩니다. 꽃도 심어놓고.
안녕하세요.
아, 이런 것도 여러 해놓기 진짜. <laughs> 이런 기술이 우리는 없어요. 예.
아이고, 아.
사모님께 하지. 박사님 이래 못하잖아.
아, 예, 나는 안 합니다.
<laughs>
아. 요, 저층에는 이제 우리 황토방 한번.
와, 황토방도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아, 예.
이거 나무로 떼는 황토방입니까?
아, 아니요. 저기, 석유.
아, 보일러로.
보일러. 예.
벽체는 뭘로 하셨는데?
벽체는 황토.
아, 벽체는 황토에다가 편백나무.
황토에다가 이제 이거, 저, 뭡니까, 편백. 편백.
아, 여기 이제 서재로 활용하시는군요, 박사님.
네, 네.
도시에서는 뭐 방 하나 해도 이렇게 운치가 안 납니다. 바깥에 이렇게 경치도 보이고.
예.
박사님, 박사님이 이장을 하는 마을은 참 특이하지 않습니까? 그죠?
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어떤 학위를 받으셨습니까?
이제 대학원에서 그 교육학 중에서 교육 행정, 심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교육 철학을 했습니다.
네. 아, 교육 철학.
예.
아, 예. 귀촌 하시기 전에 어느 직장에 계셨습니까?
예. 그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아, 영어 교사를 하셨네, 그죠?
예, 하고 이제 아이들이 다 커서 자기 할 일을 했을 때 미리 조기 퇴직을 했습니다.
네.
5년 먼저.
아, 5년 먼저 퇴직을 하셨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시골로 오게 됐습니다.
예. 고향으로 오셨으니까, 아, 귀촌 귀향이다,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맨 처음에 고향으로 오신다 할 때 사모님께서 반대 안 하셨습니까?
예. 대부분의 이제 여성분들이 그렇듯이 처음에는 조금 반대를 했었습니다.
네.
하다가 이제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이라든가 요 집이 조금 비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시골에 가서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가자 해서 여기를 이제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래, 장소도 좋고, 뭐, 자층이 500호 참 좋긴 좋은데, 우리 남자들의 로망인데, 사모님들은 또 시골에 고향에 오시면은 친인척 관계 때문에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런 점들이 있긴 있습니다.
여기도 친인척 관계가 좀 많이 있습니까?
<laughs> 예, 우리 여기 이제 백가들 집성촌이고 옆에는 이제 우씨들이 사시고 이렇게 두 개 성이 집성촌을 이루어서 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도 사모님이 참 고맙다, 그죠?
아유, 예, 아주 그냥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박사님께서 이장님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언제부터 이장님을 맡으셨습니까?
예. 제가 이제 학교를 간두고 여기 와서 한 3년 차 되던 해에 동네에 그 계시는 형님들이 이제 이장을 해라 라고 하면은 좀 어감이 이상한데 마을을 위해서 봉사를 좀 하면 안 되겠나 이런 이야기를 해서 1년 전에 한번 했어요.
네. <laughs> 예. 아, 예.
그 1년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내가 과연 이장을 해야 되냐 아니면 말아야 되냐.
예. 음,
그러다가 또 1년 후에 또다시 그분이 마을을 위해 봉사를 좀 하지.
음,
그래 할 수 없이 이제 맡게 됐는데 아마 16년부터 했습니다.
예.
2016년.
2016년부터 지금 계속 해오시네, 그죠?
예. 예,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함양군 전체로 이장님 중에 박사님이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함양군의 최초로, 그죠?
예.
전국에도 좀 귀한, 박사님이 뭐 이장님을 한다는 귀하겠습니다, 그죠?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거는 같습니다. 예.
그러면 농사는 안 지으시나요?
농사는 있습니다. 농사도 한 5마지기, 그런데 한 5마지기 하고, 그 다음에 밭농사 한 240평 하고 이래 짓습니다.
어, 농사도 지으시고, 예. 아, 예. 박사님이 이장님을 하신다 그러니까 면 단위에 나가시니까 그 면에 다른 이장님들은 뭐라고 하시던가요?
뭐 지금까지 이제 한 6년 차인데 별로 크게 누군가가 옆에서 뭐 말을 하는 그런 소리는 못 들었어요. 뭐 의뢰의 저는 가서 등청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야기하는 거 듣고 제 메모해 오고, 그다음 마을에 오면은 제가 해야 될 도리를 하고 하니까 밖에서 하는 소리는 제 귀에는 아직은 안 들어옵니다.
음, 음. <laughs> 아, 그냥 뭐 일반인 같이 이렇게 하시고 또 그렇게 대우를 해주시는 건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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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박사님, 박사님 하면서 또 부담되겠다, 그죠? 그러면 그죠?
그 이제 밖에 나가면은 특별하게 이제 저를 그렇게 호칭하는 사람 없습니다.
음, 에,
이장들끼리 모임이니까 뭐 황대, 저 우리말이 황대니까 황대 이장님, 요게 이제 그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음, 아, 황대 이장님, 예, 예.
그래도 이제 이 마을 자체로 봐서는 또 박사님이 그동안 또 쌓은 아이디어 뭐 이런 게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또 귀촌하신 분들 또 관계라든지 이런 데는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그죠?
예, 제가 이제 여기 와 있으면서 이제 저희 마을에 귀촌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하고의 또 어떤 뭐 컨설팅도 하고 또 제가 잘은 모르지만은 멘토도 그 사람들한테 해주고 또 우리 마을에 이제 공모 사업을 많이 해가지고 마을을 좀 많이 지금 바꿨습니다.
네. 아, 아, 예.
그런 부분을 갖다 인정받아서 뭐 저 자랑 같기는 한데 군수님이 작년에는 이제 이장 그 표창도 하나 주시고 이랬습니다.
박사님이 또 표창도 받으시고.
<laughs> 네.
예. 마을이 아늑하게 참 좋아 보이는데, 황대마을 어떤 마을입니까?
예. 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희 마을은 그 마을 뒤에 황석산이 있습니다. 이 황석산의 길을 받아서 그런지 또 아니면은 여기 마을 옆에 요 우물이 하나 있는데 이 우물이 그 완전히 용천수인데 그 우물을 먹고 나환자하고 암 환자가 나았다는 설이 있습니다.
아, 예. 네. 아, 예. 음, 음.
그 물이 굉장히 지금도 요즘 겨울 가뭄이 심한데 예, 물이 콸콸콸 나요.
아, 용천수. 솟아난, 아, 예, 예.
지금도 많이 나요. 그래 그 물을 먹고 황석산의 기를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쭉 한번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네.
이제 1차적으로 박사가 9명이 있고 교사가 10명이 있고 교사, 그 다음에 교수가 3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건국대 총장님이 나셨고 또 그리고 이제 그 공군대학교 교수부장도 하시고 이제 그분도 이제 박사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의사가 양의가 3분이 계시고 한의사 1분, 그 다음에 약사, 또 그리고 이제 그 변호사, 또 전투기 파일럿, 그 다음에 또 한일시멘트 부사장도 계시고
<laughs> 마을에? 예. 아, 예. 대단한 마을이시네요. 네. 아, 예. 아, 예. 음, 예. 네. 와, 그렇게 인재가 많으시면은 이 마을에는 박사님 아니면 이장 못 하겠습니다. 그죠?
<laughs> 또 더더군다나 이제 좀 특출한 게 대한항공 사장, 지금 현재의 대한항공을 유지하고 있는 대한항공 사장이 우리말, 지금 우리말 출신이고 그 농호가 지금 살아 계시고 그것도 동생이 저기 포항의 포스코 공장장도 하고 대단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이 마을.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음, 어. 뭐 박사님 아니면 이장 못 하겠습니다. 이 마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누구든지 이제 이 마을을 이끌어갈 수 있는 분이면은 뭐 가능하니까.
<laughs> 어, 그러면 뭐 마을 가꾸기 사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 마을 가꾸기 사업한 내용하고 용천수 이런 뭐 구경 좀 시켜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하죠.
예, 구경 한번 좀 시켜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한번 가시죠.
예, 예, 예. 용천수 우리 한번 구경 좀 시켜 주세요.
예, 구경 가죠.
아, 그냥 이 솟아나는 물이다 이 말이죠, 이게.
아, 그렇지.
참 신기하다. <laughs> 아니, 아, 아, 물이 부드럽다.
시원하죠?
예, 부드러워.
시원하고. 여름에는 아주 차고 겨울 되면은 머리를 감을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해요.
따뜻하고.
물이. 예. 그래서 이걸 좀 선전해서 암 전국에 있는 암 환우들이 여기 와서 이 물을 좀 먹고 나았으면 좋겠어요.
이야, 예. 이 마을에는 암 환자가 없겠네.
잘 없어요.
정말로.
잘 없고, 혹시 이제 와서 물을 먹고 안 났더라도 마을 구경도 하시고 이런 형태로 한번 오시면 좋겠어요.
박사만 많고. 아, 예.
예. 예, 우리 마을에는 지금 이제 한 4, 5년 전에 그 공모 사업에 담장 사업을 했어요.
아, 아, 예, 예.
그 공모를 해가지고 5억을 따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함양군과 경남도와 그다음에 중앙정부에 가서 브리핑을 해서 거기서 이제 합격을 해가지고 와서 <laughs> 그래서 작년에 이제 시작을 해서 금년에 다 마쳤습니다.
예. 역시 박사 이장님 다르시네.
하면서 또 여기 이제 좀 전에 봤던 우리 우물, 저 우물 사업도 함양군에서 공모 사업에서 신청을 해서 당첨이 돼가지고 우물 사업하고 여기에 있는 여기 벽화, 요 벽화를 그려서 여기를 이제 포토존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지금 포토존.
아, 포토존 만들고.
그래가지고 저기 암 환자들이 혹시 물을 먹으러 오면은 여기 와서 물만 먹고 갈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을에 나는 특산물 이런 것들을 팔기 위해서 저 옆에 또 그 공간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예. 아, 이제 그런까지 구상을 하셨네, 그죠?
예. 예, 예.
토담이었습니까?
토담, 토. 아니, 저 돌담.
돌담이었는데, 이번에 공모사업으로 이렇게 복원을 하셨네, 그죠?
예. 예, 예, 예. 전체, 마을 전체는 이제 1m 20 높이로 똑같이 했습니다.
예. 이래 놓으니까 완전히 정말 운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여기에 이제 그 지게를 지고 나무를 해가지고 오면은 그 시절에, 아주 오랜 시절에 이 똑바로 갈 수가 없었어요. 좁아가지고. 지금은 이 차 이렇게 폭이 넓으니까 최소 2.5톤 차는 얼마든지 왕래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게 됐어요.
예, 예. 옛날 것도 살리고 또 현대에 맞게 이렇게 구상을 하셨네, 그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또 지금 이제 계획은 요 돌담 위에다가 각 그 세대마다 화분에다가 축 늘어질 수 있는 이런 그 꽃을 심어가지고 돌담 위에다 쭉 이렇게 놓을 계획입니다.
네. 아, 조경을 해볼 계획이네, 그죠?
예, 예. 그런 마을에 오는 사람들도 보면서 꽃을 보면서 좋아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박사님, 근데 여기 또 마을이 좋으니까 귀촌, 귀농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저쪽에 저런 분들이 다 귀농, 귀촌 하신 분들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맞고, 또 지금은 여기 안 보이지만은 요 제가 서 있는 요 뒤편에 또 네 가구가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거기도 내가고 있고.
거기도 귀촌, 귀농을 하셨고, 그리고 좀 전에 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동네에 오시게 되면은 이런 지금 제가 서 있는 데를 기준해 가지고 이렇게 농토가 쭉 돼 있고, 여기도 지금 이제 귀촌을 할 분들이 예정지로서 남아 있는 곳입니다.
귀촌, 귀농, 음, 음, 예. 아, 오시면 이제 분양을 할 수 있네, 그죠?
여기가 아래 위 다가, 예, 아니 분양이 됐어요. 예, 여기 됐고, 그리고 이제 또 인구 문제도 우리 함양군의 인구 문제가 거의 다 이제 전국에 다 걸쳐서 절벽에 가까운데, 이 황석산의 길을 받아서 애를 낳으면은, 아기를 갖게 되면은 황석산의 길을 받아서 기존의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아주 위대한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됐어요, 지금. 음, 그렇지, 예. <laughs> 예.
그래서 우리 동네 오시면은 좋습니다.
아니, 마을이 좋아서 뭐, 많이 오시겠어요.
<laughs> 예.
이제 관리하기가 힘드시겠습니다, 이장님이.
또 뭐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하고 같이 뭐 이야기도 하고 화합하고 이러다 보니까 잘 융합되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귀농 귀촌 하신 분이 몇 분이나 되시죠?
지금 뒤에 네 분, 한 다섯 분 있습니다. 지금은.
아, 현재가 5분.
예, 예.
이장님도, 박사님도 귀농이 6명.
아, 저까지 포함하면 이제 6명 되겠죠. 아, 예.
예. 앞으로 지금 오실 분이 예약되어 있는 분이 또 많이 계시고,
예, 여기 지금 세 분이 오실 거고, 예.
세 분이 오실 거고, 또 뭐 도자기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 여러 전문가들이 많이 오시네, 그죠?
예. 예, 여기는 이제 저기 지금 보이듯이 우리 별을 뒤딱하는 도자기 공방이 있는데, 그 대학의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무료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우리 안의 면민들한테 도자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도자기. 예. 음. 아, 아, 예.
그래서 아마 조만간 또 7월에는 그 전시회를 하려고 그럽니다. 함양군 문화센터에서.
음.
그러다 보니 거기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우리 마을에 오셔가지고 아, 이 마을에서 한번 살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마을에, 귀촌, 귀농 하실 분들이 오시면은, 뭐, 분양해 줄 땅은 많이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땅은 저기도 많이 있고, 저기 예, 그 과수원 그다음 밑에 저 토지들, 저기가 풍수적으로도 굉장히 아늑하고 좋은 곳이랍니다.
예. 매매가 가능한 땅입니까? 예. 음.
그리고 또 우리가 서 있는 여기를 기준해 가지고 요 뒤에도 주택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게 되고, 지금 여기 보듯이 요게 지금 상하수도 이번에 사업을 해가지고 하수 사업을 다 해놨습니다.
근데, 음. 아, 상하수도. 아, 예, 예.
그래서 연결만 하면 됩니다.
아. 근데, 근데 이제 매매는 하실라 그러네.
됩니다.
그죠? 저 땅 주인들이.
혹시 이제 지금은 뭐 그 이제 선인들이 물려받은 땅이라고 해가지고 보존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런 문제는 있긴 한데 결국은 팔아야.
박사님이 들면 뭐 분양할 수 있겠다, 그죠?
<laughs> 예.
근데 실제는 땅을 구하지를 못해서 우리 귀농 귀촌 하고 싶은 분들도 못 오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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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어찌 보면은 그 시골의 땅들이 가격이 굉장히 싼 걸로 생각해가지고 그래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 서울에 가면은 명동이나 강남이 비싸듯이 안의면이라고 하는 이 장소도 좋은 장소는 좀 가격이 높을 테고 그렇지 않은 곳에는 또 뭐 낮을 수도 있고 안 그렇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곳은 또 뭐 상당히 또, 보니까 박사님도 많이 나오고 의사도 나오고 뭐 좀 비쌀 것 같아요, 땅이.
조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예, 예, 예. 좀 비싸도 이런 데 살면 제가 딱 와서 지금까지 이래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마음이 편안하게 지금 그런 기분이 나와요.
예, 예, 예,
그리고 저도 이런 곳에 지난번에 한번 제가 왔을 때도 와, 내가 이곳에 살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한번 했었는데 참 선뜻 오기는 힘들죠.
예. 그렇죠.
예, 참 좋은 곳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렇게 살면,
박사님, 우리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좋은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예, 그 제가 볼 때는 그 귀촌을 하려 그러면은 본인이 살던 샐러리맨으로서 살던 그하고는 환경이 완전히 다른 곳에 살아야 되니까 생각을 굳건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1차적으로는 가야 할 그 장소에 그 기술센터에 가서 컨설팅을 해서 멘토를 잡아서 거기서 여러 가지 사안을 알아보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 예, 예.
그게
보통 귀촌 귀농 하신 분들이 문제점은 뭐 발견된 게 혹시 보이던가요?
보통 이제 우리 동네는 그런 게 없는데 다른 동네 하는 걸 보니까 거의 이제 그 자기가 하는 그 일보다 현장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지를 못해서 떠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렇지. 예, 맞아.
그래서 한 3년 정도 있다가 그 다시 가버린 경우가 있는데 그 화합하는 거, 이 부분이 가장 문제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시골에 오면은 시골 사람들이 사는 형태, 모습 그대로 따라가야 되지, 내가 도시에서 살다 왔네, 너희들은 나보다 좀 못한 사람들이야, 이런 사고를 가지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아, 이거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저는 우리 귀촌하신 분들에게 예술을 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은 예술을 하면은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고 그래서 뭐 좀 외롭고 뭐 이런 거에 뭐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혹시 박사님 뭐 그런 쪽에 취미는 뭐 가지고 계십니까?
예. 예, 저는 그 학교에 있을 때 시작을 해서 지금 색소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연수가 한 제법 되긴 했는데 잘하지는 못하지만은
예. 예. 오늘 한 곡 좀 들려주시죠.
예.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박사님 그 문화, 예술 또 뭐 학자의 마을, 예, 황대 마을 찾아뵙습니다. 우리 이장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우리 귀농귀촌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